안녕하세요. 닌자 일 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닌자고 드래곤 헌터의 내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닌자고는 가마돈에게 점령당하고 닌자들은 사라졌습니다. 한편 로이드는 픽셀, 데럿, 니아, 마사코와 창고에 숨어서 잃어버린 힘을 되찾기 위해 훈련하고 있었습니다. 한편 사라진 닌자들과 어린이가 된 우는 드래곤과 도깨비의 차원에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날 밤 콜과 우가 음식을 구하러 간 사이 카이, 잔, 제이는 드래곤 헌터들에게 인질로 잡히게 되었습니다. 한편 로이드는 드래곤 전함이 부서진 장소에서 전함에 반이 없다는 것을 눈치채고 닌자들이 살아있을 수도 있겠다는 희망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로이드를 돕기 위해 원소 마스터들과 미시타케까지 폐기물 처리장에 모였습니다. 한편 포로로 잡힌 닌자들은 아이언 베런을 만나게 되고 드래곤과 싸우게 됩니다. 콜과 우는 닌자들을 구하기 위해 드래곤 헌터로 변장한 후 관중석에 갑니다. 싸우던 도중 잔이 원소의 힘을 사용하였고 그걸 본 아이언 베런은 닌자들이 도깨비가 아닌 최초의 스핀지쭈 마스터와 관련 있는 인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전투가 끝난 후 드래곤 헌터들은 닌자들을 드래곤을 잡기 위한 미끼로 사용합니다. 그 사이 콜과 우는 아이언 베런이 퍼스트본을 찾고 있고 그곳에 있는 최초의 스핀지쭈 마스터가 입던 드래곤 갑옷을 얻어 퍼스트본을 지배하려고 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때 윈드 드래곤이 나타났고 드래곤 헌터는 윈드 드래곤을 잡게 됩니다. 그리고 저항단체는 방송국 시스템을 장악하고 로이드는 방송에서 우리의 저항은 계속된다는 말을 전합니다. 한편 닌자들은 계속하여 노동을 하고 있었고 아이언 베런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가짜 퍼스트본을 만들어 혼란을 틈타 탈출할 계획을 세웁니다. 그날 밤 계획은 실행되었고 계획이 진행되던 도중 진짜 퍼스트본이 나타나서 헌터들의 진영을 개박살내는 틈을 타서 탈출합니다. 한편 저항세력의 본부는 갱단의 습격을 받았고 원소 마스터들도 다구리는 쉽지 않았는지 로이드는 데럿, 니아, 스카일라와 함께 탈출합니다. 한편 우는 십 대로 성장하였고 탈출한 우와 닌자들 앞에는 헤비메탈이 다가옵니다. 사실 헤비메탈은 페이스라는 이름의 여성이었고 드래곤 갑옷을 찾고 있다며 닌자들과 동맹을 맺습니다. 닌자들은 페이스에게 최초의 스핀지쭈 마스터가 도깨비인 동시에 드래곤이기 때문에 퍼스트본과 친하게 지낼 수 있었고 드래곤의 불과 마스터의 금속이 만나 드래곤 갑옷이 완성되었고 마스터는 이 갑옷을 입고 전쟁을 종결시킨 후 최초의 세계를 통일시켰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드래곤과 도깨비는 친하게 지낼 수 없었고 마스터는 갑옷을 놓고 최초의 세계를 떠났다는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한편 도망친 로이드는 미시타케를 만나게 되었고 미시타케는 자신이 도깨비라는 것을 밝히고 도깨비들은 최초의 스핀지쭈 마스터를 자신의 편으로 만들기 위해 닌자고에 왔지만 실패하고 돌아갔는데 미시타케는 닌자고가 너무 좋은 나머지 도깨비들을 배신하고 닌자고에 살게 되었다고 설명합니다.
한편 하루미는 가마돈에게 딸로 받아들여지고 가마돈은 강해지기 위해 로이드를 없애버리기로 합니다. 가마돈의 명을 받은 하루미는 로이드를 잡으러 갔지만 이미 눈치챈 로이드에게 역으로 잡히게 됩니다. 한편 닌자들은 도깨비의 구역까지 오게 되었고 그곳에서 드래곤 갑옷이 있는 지도를 찾게 됩니다. 하지만 추격해오는 드래곤 헌터들에게 페이스는 결국 잡히게 되었고 한편 저항 세력은 미즈타케가 하루미로 변장하여 스카일라를 가마돈 앞에 데리고 가서 스카일라가 가마돈의 능력을 흡수하기로 합니다. 계획을 실천하는 도중 탈출에 성공한 진짜 하루미가 나타나 미즈타케는 정체를 들키게 되었고 가마돈과 미즈타케가 싸우는 도중 스카일라가 가마돈의 힘을 흡수하여 탈출하지만 미즈타케는 남겨지게 됩니다. 한편 닌자들은 페이스를 구하던 도중 헌터들의 함정에 걸려 잡히게 됩니다. 아이언 베런은 웃음이 나게 하는 고문 장치를 닌자들과 우, 페이스에게 발동시켰고 그때 우는 옛 기억들이 돌아오게 됩니다. 아이언 베런은 자신에게 갑옷을 주며 닌자들을 원래 세계로 돌려보내준다고 우를 설득합니다. 한편 시티에서는 가마돈이 타이탄을 이용하여 공격하지만 스카일라가 흡수한 힘을 사용하여 역으로 가마돈을 공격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가마돈도 자신의 힘을 쓰게 되고 타이탄은 갈팡질팡하다가 시민들이 거주하는 건물에 부딪히게 됩니다. 하루미는 자신의 옛 기억을 떠올리게 되고 건물에 있는 시민들을 모두 구한 다음 홀로 건물 옥상에 남아있게 되고 그 건물은 무너지면서 하루미는 결국 사망하게 되고 이를 본 가마돈은 분노하게 됩니다. 한편 우와 아이언 베런은 드래곤 갑옷을 찾기 위해 따로 움직이게 됩니다. 마침내 드래곤 갑옷을 찾게 되고 아이언 베런이 드래곤 갑옷을 가져가려고 하자 퍼스트본이 등장하게 되고 아이언 베런이 갑옷을 입고 명령을 들으라고 하자 퍼스트본은 아이언 베런에게 브레스를 쏴 아이언 베런은 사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퍼스트본과 드래곤들은 우에게서 친근함을 표시하게 됩니다. 그렇게 우는 퍼스트본과 함께 올 수 있었고 닌자들은 드래곤과 함께 우여곡절 끝에 닌자고로 돌아오게 됩니다. 닌자고로 돌아와서 로이드 니아와 재회한 후 가마돈을 막기 위해 우와 로이드는 가마돈에게 가게 됩니다. 우와 로이드가 같이 덤볐지만 밀리게 되고 퍼스트본의 브레스 공격에도 가마돈은 버티고 우와 퍼스트본을 한방에 날립니다. 한편 닌자들은 닌자고 시민들의 도움으로 타이탄을 쓰러뜨리는데 성공합니다. 로이드는 싸울수록 강해지는 가마돈과 싸우지 않, 않겠지만 굴복하지도 않는다고 말하며 강한 마음을 보여줍니다. 마침내 로이드는 자신의 힘을 되찾고 가마돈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마돈은 그들이 온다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깁니다. 그렇게 닌자고는 다시 평화를 찾게 되고 사부님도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게 되면서 축제를 하며 시즌 구는 끝이 나게 됩니다. 오늘은 닌자고 드래곤 헌터의 내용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